유튜브 친구들 안녕, 쿠롬입니다. 오늘은 붕괴 스타레일 파이널 씨비티를 체험해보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정식 출시가 아니기 때문에 출시가 되었을 때 바뀔 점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빠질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파이널 씨비티이기 때문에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바뀔 것 같진 않습니다. 제가 스타레일을 처음 접했을 때 가장 걱정했던 점은 아무래도 턴제라 조금 올드한 방식이고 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장르다 보니까 호요버스 게임을 좋아하는 저조차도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왜 굳이 잘 나가고 있던 호요버스가 좀 올드한 방법을 택했는지 의문도 들었고요. 하지만 플레이를 해보고 나서 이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턴제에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 중 하나가 아무래도 루즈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스타레일은 그 루즈함을 없애기 위해 배속 시스템과 오토 시스템을 같이 넣어놨어요.
자동.
배속 시스템이 생기면서 전투 방식이 빨라지다 보니까 생각보다 루즈하지 않았고 오히려 조금 느린 에이알피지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펙트만 봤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턴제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던 저 역시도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오픈 월드 형식이긴 했지만 어느 정도 제약이 걸려있는 반만 오픈 월드, 즉 반폰월드 형식이라 피로도가 좀 높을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저는 게임을 하면서 피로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습니다. 또 원신과 붕괴를 만든 회사답게 그래픽이 뛰어났고요. 건물들 하나하나 보는데 진짜 잘 만든 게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같은 회사에서 제작 중인 젠레스 존제로를 더 유심히 보고 있었거든요. 기존 작품인 붕괴같이 에이알피지 형식이라 제가 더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게임이긴 했어요. 근데 플레이를 해보고 어? 이거 계속 할만한데? 아니 오히려 너무 재밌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또 요즘 추세인 것 같은 입모양 싱크를 맞춰주는 기술 때문인지 일본어로 듣던 한국어로 듣던 입모양이 너무 잘 맞아서 집중이 잘 됐어요. 원신 같은 경우에는 번역을 하면서 생기는 텀들 때문에 스토리에 집중하기 어려운 순간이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중국어로는 좀 긴 문장인데 한국어로 하면 좀 짧아져서 기다려야 된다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몰입도에 있어서 조금 집중이 안 될 때도 있었는데 스타레일부터는 이 시스템을 도입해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저는 씹덕 게임이면 씹덕의 라틴어인 일본어로 듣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엔 성우분들도 엄청난 분들이 더빙을 맡아주셨고 여기에 또 초월 더빙도 있어서 이런 게 게임 퀄리티를 올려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자로 말할 것 같으면 내 보잘것없는 체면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지.
야, 이거 뭐야? 지금 마마무 따라한 거야? <laughs>
오픈 월드 형식이긴 하지만 조금 제약이 있는 편이에요. 점프가 없다든지 갈 수 있는 곳이 한정적이라든지 제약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살짝 답답하긴 한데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맵마다 워프도 많이 있었고 그렇게 이동이 길지가 않아서 부담이 없어지긴 했는데 바니 홉이라든지 점프를 이용해 높은 곳으로 올라가 맵을 조금 더 살펴볼 수 있지가 않다 보니까 답답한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또한 필드에서 돌아다닐 때 필드 몹들과 갑자기 시비가 걸려버리면 조금 난감합니다. 피하려면 피할 수도 있는데 월드퀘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갑자기 선빵을 맞으면 빼도 박도 못하게 전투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게 서렌 기능이 있긴 한데 아예 뒤로 가버려서 별로였어요. 붕괴 오픈 월드 느낌으로 시비 걸리면 아무것도 못하고 싸워야 하는 그런 방식이 조금 피로도가 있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붕괴 세계관을 알고 있으면 좋지만 몰라도 할만합니다. 기본적으로 호요버스 세계관이 모두 공유가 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시나요? 하나의 뿌리로 이어져 있는 멀티버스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쉬울 거예요. 평행세계 같은 느낌이죠. 예를 들자면 원신의 라이덴과 붕괴의 라이덴 메이, 원신의 야에미코와 붕괴의 야에사쿠라 등등 이렇게 비슷한 캐릭터의 다른 평행세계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긴 하지만 저는 붕악기이기 때문에 붕괴하는 건 매우 추천합니다. 또 붕괴를 하시는 분들은 반가워하실 만한 인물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여기서라도 행복했으면 하는 히메코라든지 붕괴 유저라면 모두 좋아할 법한 미시브로냐와 제레, 그리고 흑도 웰트 등등 붕괴에 등장했던 친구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기존의 작품인 붕괴를 알고 시작한다면 더 즐길 거리가 많은 정도지 몰라서 못한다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점보단 비슷한 요소가 더 많았어요. 우선 이름은 붕괴이지만 오히려 원신이랑 시스템이 더 비슷했습니다. 원신의 육성 시스템과 많이 닮아 있었어요. 이렇게 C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들의 상세 정보를 볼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대체적인 유아이나 인게임 스타일이 원신이랑 많이 비슷하죠? 여기에 있는 캐릭터 중 하나를 클릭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캐릭터들의 기본 정보가 존재하고요. 아래에 이름을 누르면 캐릭터들의 스킬이 나옵니다. 원신의 신의 눈과 비슷한 형태의 운명의 길이라는 시스템이고요. 원신에서는 원소 속성을 부여받는다면 스타레일에서는 여러가지 능력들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뉴비 가이드 편을 찍을 예정이니까 그 영상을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 광추는 캐릭터들의 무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행적은 캐릭터들의 특성을 찍어주는 시스템입니다. 성운은 원신의 돌파 시스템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체적인 게임 스타일이 원신과 비슷해서 원신을 플레이해본 유저분들이라면 아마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부가적인 요소로는 지맥이나 레진 같은 시스템도 존재하고요. 기행도 존재했습니다. 캐릭터들 의뢰를 보내서 재화를 얻는 탐사 파견 같은 시스템도 있었고요. 배낭 시스템에서 가지고 있는 무기, 재료, 음식 등등을 볼 수 있는 것도 원신이랑 비슷한 점이 너무 많아서 저는 플레이할 때 붕괴보단 원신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금은 아직 씨비티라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원신의 천장 시스템과 거의 동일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진 첨부할 테니까 일시정지 누르시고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원신과 다른 점을 고르라고 하면 친구 시스템을 이용해서 친구의 캐릭터를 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선 친구를 모으기 위해 여기저기 친추를 했지만 아무도 제 친구 신청을 받아주지 않아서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씨비티에서는 서버가 같아야지만 친구 추가가 되는 것 같았어요. 프로필에 투어 패스를 누르고 지원 캐릭터에 본인 캐릭터를 올려두면 지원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았습니다. 지원 보상으로는 인게임 재화인 신용 포인트도 주었습니다. 근데 제가 친구가 없어서 한 번도 못 받았어요. 또 다른 점은 서브 퀘스트를 얻는 방법이었습니다. 원신의 경우 서브 퀘스트나 돌발 퀘스트는 일정 지역에 간다든지 일정 엔피씨들을 만나 자동으로 퀘스트란에 뜨게 되어 있는데요. 스타레일의 경우 블루 아카이브의 모모톡과 같은 시스템인 문자 메시지를 통해 엔피씨들과 대화를 하고 서브 퀘스트를 얻는 형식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스템이 엔피씨와 대화를 직접 하는 것 같아서 좋았는데 스토리텔링 방식이 약간 로딩 화면에서 꿀팁 알려주는 화면같이 나와가지고 가독성도 떨어졌고 집중이 안 되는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시될 때 바뀌어서 나왔으면 하는 것 중에 일 위인 것 같아요. 우선 전반적인 게임에 대한 리뷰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한 내용은 뉴비 가이드를 찍으면서 추가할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작품은 아니었고 이전 작품 붕괴의 악기로서 잘 나와봤자 붕괴 이기겠어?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든 게임이라 역시 호요버스가 호요버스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너무 과소평가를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얼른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직 저도 플레이를 많이 해본 게 아니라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고 여러분들이 출시되었을 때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정보들로 뉴비 가이드를 찍어서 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